아, 오늘은 또 뭘 해볼까? 그래, 백스윙의 가동 범위를 좀 늘려보자. 그러려면 약간 역피봇 되는 느낌이 들어. 괜찮을까? 오른발, 왼발. 그래, 왼쪽에 체중을 실으려고 그러니까 약간 역피봇 되는 느낌인 거야. 그래, 느낌은 그래. 오른발, 왼발. 이건 아니잖아. 이러면 진짜 역피봇이고, 느낌만 그래. 느낌은 약간 역피봇 느낌을 가져보는 거야. 오른발, 왼발. 자, 이걸 역피봇을 안 하면 이렇게 돼. 그러면 상체가 스웨이 되잖아. 충분히 돌아주려면 이렇게 돌아야 되잖아. 이건 옆으로 가는 거고, 척추각을 유지하고 돌으려면 여기가 꺾이잖아. 그럼 느낌은 약간 역피봇 되는 느낌인 거야. 그게 맞는 거야. 이 느낌이 맞는 거야. 그래. 그럼 다운스윙에선 이쪽이 꺾이잖아. 백은 이런 느낌이고 다운은 이런 느낌이잖아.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래. 그러면 내 느낌은 왼쪽 옆구리가 들어가지고 역피봇 되는 느낌으로 해보는 거야. 그래, 느낌은 그래. 오른발, 왼발. 그래. 근데 역피봇 안 되잖아. 이렇게 되면 오버스윙이고 역피봇이지만 실제로 느낌하고 틀려. 그래, 느낌은 역피봇 느낌이야. 근데 역피봇이 안 돼. 오히려 중심이 잘 맞잖아. 그래. 느낌은 약간 역피봇 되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보면 가동 범위가 훨씬 더 넓어지잖아. 그래, 훨씬 더 커지잖아. 오케이. 자, 약간 역피봇 뒤집어지는 느낌으로 해보는 거야. 오른발, 왼발, 오른발. 그래. 느낌하고 실제는 틀리잖아. 내 느낌엔 이렇게 뒤집어진 것 같아. 근데 실제로 보면 중심축이 잘 중심을 잡고 있잖아. 그래. 느낌은 역피봇인 거야. 역피봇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야. 과하지만 않으면 돼. 적당한 느낌, 적당한 역피봇은 오히려 척추를 올바르게 회전하게 만들잖아. 그래, 바로 그거야. 역피봇 느낌으로 해보는 거야.
오른발, 왼발, 오른발. 좋아. 그래, 지금도 난 이렇게 뒤집어진 느낌인 거야. 근데 실제로는 그렇게 안 보일 거야. 오른발, 왼발, 오른발. 그럼 반대쪽도 뒤집어지는 느낌인 거잖아. 이렇게 백스윙도 이런 느낌이고. 그래, 그럼 훨씬 더 백스윙 가동 범위가 커지잖아. 오케이. 새로운 생각이야. 그냥 피봇 느낌인 거야. 오케이. 해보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좋아. 그거.